예, 안녕하세요. 개기오인부입니다. 여기는 동구에 있는 봉무공원, 예, 저수지 테두리로 걸어 다닐 수 있게끔 산책로가 되어 있습니다. 운동 코스죠. 예, 지금 초입에서 제가 버스 타고 가서 걸어 올라가는 겁니다. 단풍이 이렇게 물들었네요. 이쁘네요. 보이시죠? 단풍. 이 경치가 참 좋아요. 이렇게 걸어보면 경치도 좋고 좋은 곳이 많이 있습니다. 여기 뭐 한우 국밥집도 있고, 여긴 주차장. 단풍들이 좀 있으면 다 지겠네요. 참 보기 좋습니다. 실제 와보면 화면에서 보시는 것보다 훨씬 나을 텐데, 여러분들이 겨울로 접어드는 이 마지막 낙엽들, 그 단풍들 보시라고 제가 한번 찍어 올려 봅니다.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이제 저수지가 보여요. 저수지가. 그거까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아, 저기 빨간 단풍이 들어있네요. 작은 나무에. 아이고, 팔 아파. 아, 저기도 빨간 저기 보이세요? 앞에? 저 앞에? 이쁘죠?
세상에 요 새파란 거는 또 아직도 새파랗고.
여기. 아, 또 참 이쁘게 물들었네요, 단풍이. 이쁘죠? 여러분들 못 보신 분들 구경하시라고 찍어 올리는 겁니다. 색깔 참 이쁘죠? 네, 봉무공원. 이제 저수지가 나올 겁니다. 여기는 벌써 뭐 다 떨어지려고 하네요. 아, 물을 사왔더니 힘들어. 물 작은 거 샀는데도 힘드네, 힘들어. 아, 삼각대를 딴 걸 하나 사야 되는데. 여기 보이세요? 여러분들? 이 저수지, 저수지. 저기 오리배도 있고, 이렇게 산책로가 저렇게 삥 둘러가 이 저수지 테두리를 다 돌아서 저쪽 편으로 나오는 거예요. 지금 보이시는 쪽. 이래서 한 3.7km, 약 한 50분 정도 걸어야 됩니다. 보이시죠? 예, 경치가 참 좋아요. 실제 와보면 더 보기 좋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단풍이 지금 물들어 있어요. 저쪽에 뒤에 보이는 검은 저 산 있죠? 저게 팔공산입니다. 이 저수지가 되게 커요. 여름 되면은 뭐 수상스키도 타고 이러거든요, 여기서. 자, 여러분. 아, 즐거운 오후 시간 되시고, 점심 맛있게 드시고, 예, 활기찬 오후 보내시고, 저녁에 7시에 여러분들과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즐거운 오후 되세요.